신용카드 수수료율 체계가 전면 개편돼 이백십사만 가맹점이 연간 구천억 원의 요율 인하 혜택을 보게 됩니다. 한 가구가 한 달에 벌어들인 소득 중 소비의 목적으로 지출된 금액이 월평균 팔십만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아이엠에프가 한국은 기준금리를 인하할 여력이 없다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정치인 테마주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EN 경제 현장의 최은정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매수로 이틀째 상승세를 이어갔는데요. 오늘 마감 시황은 한동훈 기자 연결해 자세히 알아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마감 시황 자세히 전해주십시오.
네, 코스피 지수가 외국인 매수세에 힘입어 이틀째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아, 사일 유가증권 시장에서 코스피 지수는 전날보다 육 점 육삼 포인트 오른 천팔백칠십사 점 사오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아, 이날 코스피 지수는 미국 공장 주문 실적이 석 달 만에 증가세로 돌아서는 등 경기 지표가 호조를 보이고 유럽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와 유동성 추가 공급에 나설 수 있다는 기대감이 겹치면서 강세로 출발했는데요. 여기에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매수까지 가세하면서 한때 천팔백팔십 선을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장 후반 투자자들의 관망세가 여전해 상승폭을 키우지는 못했습니다. 아, 외국인은 이날 천칠백육십삼억 원치를 사들이며 사흘째 순매수를 이어갔고요. 기관도 구백육십이억 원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반면 개인은 천사백구십사억 원치를 팔았습니다. 업종별로는 섬유의복이 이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해 가장 많이 올랐고 전기전자와 의료정밀도 상대적으로 상승폭이 컸습니다. 아, 이외에 운수창고, 운송장비, 철강, 금속 등도 동반 강세를 보였고요. 반면 의약품을 비롯한 전기가스, 은행, 보험 등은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는 현대차가 일 점 칠삼 퍼센트 오르면서 상승세가 두드러졌고 삼성전자와 기아차도 일 퍼센트대의 오름세를 탔습니다. 엔에이치엔은 모바일 메신저인 라인에 대한 성장 기대감이 나오면서 사 점 오 퍼센트 급등했고 엘지디스플레이는 삼, 사분기부터 본격적인 실적 개선에 나설 것이라는 기대감에 닷새째 올랐습니다. 아, 반면 엘지전자는 이, 사분기에 기대에 못 미치는 실적을 보일 것이라는 우려에 하락했고요. 신한지주와 삼성생명도 약세를 면치 못했습니다.
예, 최근 들어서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세로 돌아선 모습인데요. 유럽계 자금도 국내 증시 이탈 속도가 둔화되고 있다고요.
예, 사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외국인은 지난달 국내 증시에서 오천억 원가량을 순매도하면서 지난 사월 이후 삼 개월 연속 매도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일부 유럽 국가들이 매수로 전환하면서 매도 규모가 지난달 삼조 사천억 원에 비해서 육분의 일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아, 지난 오월 사백육십억 원을 팔았던 프랑스는 아, 지난달에 이백육십구억 원씩 사들였고요. 네덜란드와 룩셈부르크 등도 두 달 만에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아, 이에 따라 오월 이조 구천오백삼십억 원이었던 유럽계 이탈 자금 규모도 지난달에는 오천이백십칠억 원으로 큰 폭으로 줄었습니다. 아, 금융감독원 관계자는 유럽 주요 국가들이 정책 공조에 나설 수 있다는 기대감과 그리스 총선 등으로 불확실성이 다소 완화되면서 외국인들은 지난달 중순까지도 순매수를 기록했다면서 아, 하지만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고 스페인 위기가 확산되면서 어, 결국 순매도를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 지난달 미국계 자금 이탈 규모는 육천십일억 원을 기록해 사월 이후 증가 추세를 이어갔고요. 영국도 팔천칠백오십팔억 원을 팔아서 사 개월 연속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아, 채권 시장의 경우 외국인은 칠조 사천억 원가량 대규모 만기 상환의 영향으로 지난달에 순매도를 보였습니다. 아, 총 매도 규모는 삼천백칠십육억 원으로 오월 육천삼백이억 원 순매수에서 순매도로 돌아섰습니다.
예, 한편 올해 인수합병 시장의 최대어로 꼽혔던 하이마트의 새 주인으로 롯데쇼핑이 사실상 확정됐다고요.
예, 롯데쇼핑이 하이마트의 새 주인으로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아, 하이마트 최대 주주인 유진기업과 이 대 주주인 선종구 전 하이마트 회장, 삼 대 주주인 에이치아이 컨소시엄은 사일 아, 롯데쇼핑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했다면서 매매 당사자들 간 협상을 통해서 주식 매매 계약 체결 여부와 구체적인 조건을 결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롯데쇼핑과 하이마트 측은 매매 가격을 비롯한 세부 조건에 대해서는 대체적인 합의를 본 상황이어서 조만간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가격은 주당 칠만 원대 후반에서 팔만 원 초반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아, 당초 하이마트 우선 협상 대상자로는 사모펀드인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선정됐는데요. 하지만 하이마트 주가가 최근 급락하면서 재무적 투자자들이 지분 투자에 난색을 보여 결국 엠비케이가 중도에 인수를 포기했습니다. 아, 이후 롯데가 물밑 작업을 통해서 대략적인 인수 조건에 합의를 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이날 롯데쇼핑이 하이마트 아, 이날 롯데쇼핑 하이마트를 인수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하이마트와 유진기업, 롯데쇼핑의 주가는 동반 급등했습니다. 아, 하이마트는 사일 유가증권 시장에서 전날보다 무려 십일 퍼센트 이상 오른 오만 칠천팔백 원에, 유진기업도 가격 제한폭까지 오른 삼천팔백십오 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아, 전문가들은 반전을 거듭하던 하이마트의 매각이 결국 원래 예상대로 롯데쇼핑의 인수로 가닥을 잡으면서 주가가 크게 오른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증시 관련 소식은 한동훈 기자에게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신용카드 수수료율 체계가 전면 개편돼 이백십사만 가맹점이 연간 구천억 원의 요율 인하 혜택을 보게 됩니다. 사회적 갈등을 일으켰던 대형 가맹점에 대한 우대 수수료율 적용은 금지됩니다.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여신금융협회는 오늘 이런 내용의 신신용카드 가맹점 수수료 체계를 올해 안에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수수료율 체계 개편의 효과로 신용카드 가맹점의 평균 수수료율은 이 점 일 퍼센트에서 일 점 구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연매출이 이억 원 미만인 영세 가맹점은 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낮춰진 우대 수수료율이 적용됩니다. 연매출이 천억 원을 넘는 대형 가맹점 이백삼십사 개 등 상위 일 퍼센트인 만 칠천 개 가맹점의 수수료 부담은 오히려 높아지고 나머지 오만 개 가맹점은 현행 수수료율이 유지됩니다. 새로운 요율제 도입으로 인해 카드업계의 수수료 수익은 연간 팔천칠백삼십구억 원 줄어들 것으로 추정됩니다. 한 가구가 한 달에 벌어들인 소득 중 소비 외 목적으로 지출된 금액이 월평균 팔십만 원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가계수지 현황에 따르면 올 일 분기 이 인 이상 전체 가구의 월평균 소득 사백십이만 삼천오백이십사 원 가운데 비소비 지출은 칠십구만 이백칠십오 원으로 십구 점 일칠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비소비 지출은 세금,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이자 비용 등으로 늘어날수록 상품과 서비스 구매에 쓸 수 있는 소득은 줄어듭니다. 비소비 지출 증가의 주된 원인인 가계대출의 이자 비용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무려 십팔 점 삼 퍼센트나 늘어 비소비 지출 항목 중 증가세가 가장 가팔랐습니다. 아이엠에프가 한국은 기준금리를 인하할 여력이 없다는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아이엠에프가 최근 발표한 주요 이십 개국 상호평가 절차를 위한 총괄 보고서는 주요 국가들은 경기 부양을 위해 추가 금리 인하가 필요하지만 한국은 예외가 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보고서는 한국은 인플레이션 기대 심리가 높아 기준금리를 낮출 경우 물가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 우리나라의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삼월 이후 지속적으로 삼 퍼센트 후반을 기록해 이 퍼센트대를 유지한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크게 웃돌고 있습니다. 보고서는 또 한국 경제가 성장하려면 여성과 노인의 경제활동을 촉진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대선을 앞두고 정치인 테마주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정치인 테마주로 분류되는 종목은 백사십여 개로 작년 말보다 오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거의 반토막 나며 한풀 꺾였습니다. 박근혜 전 비상대책위원장 테마주 서른네 개 종목의 주가는 올 들어 고점 대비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문재인 고문 관련 테마주 열네 개 종목은 사십팔 퍼센트, 안철수 원장 테마주 다섯 개 종목은 삼십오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금융당국은 정치인 테마주 주가에는 여전히 거품이 끼어 있다고 보고 시장 감시를 지속할 방침입니다. 다음 달부터는 전국 사백오십팔 개 응급의료기관 응급실에서는 반드시 전공의가 아닌 전문의가 직접 환자를 진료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전문의 비상호출 체계가 도입되며 만약 이를 지키지 않을 경우 해당 기관장에게 이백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보건, 보건복지부는 이런 내용을 담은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개정안을 마련해 이달 중 법제처 심사 등을 거쳐 다음 달부터 시행할 예정입니다. 정치인들의 불법 정치자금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행위는 비단 우리나라만의 얘기가 아닌 것 같습니다. 프랑스 경찰은 불법 선거자금 수사와 관련해 니콜라 사르코지 전 대통령의 자택과 사무실에 대해 압수수색을 실시했습니다. 수사당국은 지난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사르코지 전 대통령들의 보좌관들이 화장품 기업 로레알의 상속녀로부터 불법 선거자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사르코지 대통령은 또 당시 선거 캠프 재정 담당인 에릭 베르트 전 노동장관을 통해 오십만 유로를 건네받는 등 총 사백만 유로를 수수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오늘 가까스로 하이마트가 새 주인으로 롯데쇼핑을 맞아들이기는 했지만 올 들어 엠앤에이 시장에서 인수작업이 불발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는데요. 원인은 글로벌 경기 침체라고 하죠. 오늘 자세한 내용을 증권부의 서은영 기자 연결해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올 상반기 들어서 하이마트, 웅진코웨이를 비롯한 다양한 매물들이 엠앤에이 시장에 나왔었는데요. 올 상반기 엠앤에이 시장이 어땠는지부터 점검해 주십시오.
네, 유로존 위기와 글로벌 경기 침체가 장기화하면서 국내 인수합병 시장도 빠르게 위축되고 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올 상반기 국내 엠앤에이 거래 규모는 이백칠십오억 팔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사 점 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거래 건수도 사백일 건에 그치면서 십오 점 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이, 사분기 거래 건수는 백구십칠 건으로 지난 이천십 년 일 분기 이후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전략적 투자자로 나선 기업들이 미래 불확실성을 우려해 외형 확장 대신 몸사리기에 치중하면서 엠앤에이 협상 결렬이 잇따르고 있고 경영권 프리미엄도 낮아지는 추세입니다. 올 일 분기 국내 엠앤에이 거래의 평균 프리미엄은 십사 점 육사 퍼센트였으나 이 분기에는 육 점 구사 퍼센트로 크게 낮아졌습니다.
예, 올 들어서만 상당한 엠앤에이들이 불발로 끝났던 것으로 기억되는데요. 대부분 가격 조건이 맞지 않아서였겠지요.
네, 갈수록 낮아지는 프리미엄에 파는 쪽과 사는 쪽의 가격 조건이 맞지 않다 보니 협상이 불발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는 건데요. 전자랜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던 이마트가 이일 협상 결렬을 선언했었죠. 또 하이마트는 어제 우선 협상자였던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가격 재협상을 위해 매각 주관사인 시티그룹 글로벌 마켓 증권에 협상기간 연장을 요청했지만 시티가 이를 거부하면서 인수계약이 파기됐습니다. 결국 오늘 유력 인수 후보 기업 중 한 곳이었던 롯데마트가 하이마트 인수협상자로 선정됐는데요. 이에 앞서 SK하이닉스가 일본 디램 반도체 회사인 엘피다 인수전에 뛰어들었지만 가격 부담을 이유로 인수를 포기한 바 있습니다. 엘피다 인수 포기로 SK하이닉스는 미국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에 이 위를, 이 위 자리를 내주게 됐지만 무리한 베팅이 오히려 독이 될 것으로 판단한 겁니다.
예, 현금이 풍부한 국내 기업들로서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히려 외형 확장에 나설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몸을 사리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기업들이 과감한 베팅을 거리, 꺼리는 이유는 역시 경기 침체에 따른 불확실성과 실적 부진인데요. 경기 부진으로 인수 대상 기업들의 실적 악화가 나타나고 있는 만큼 가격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게 대부분 전략적 투자자들의 입장입니다. 전자랜드 인수 계획을 철회한 이마트나 하이마트 인수를 포기한 엠비케이 모두 실적 하향세를 문제로 꼽았습니다. 주식시장에서도 불확실성이 큰 엠앤에이보다 내실을 다지는 기업에 높은 점수를 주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장기화되면서 양질의 기업을 싼 가격에 설-, 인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오고 있다는 데는 대부분 기업들이 동의하고 있지만 아직은 바닥권이 아니다라는 인식이 강하다는 게 업계 관계자들의 설명입니다. 대우건설을 인수했다가 사실상 그룹 해체를 자초했던 금호아시아나그룹의 사례처럼 굴지의 기업들이 불확-, 불확실한 엠앤에이에 나섰다가 그룹 전체의 위기를 초래했던 과거 사례들 역시 인수기업들이 지갑을 닫는 요인입니다. 시장에서 대여급 물량의 거래가 크게 줄어든 것도 이 때문인데요. 올 이, 사분기 국내 엠앤에이들의 평균 거래 규모는 육천팔백사십만 달러로 일 분기보다 이십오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증권부의 서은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성전자는 저장 용량이 구백 리터로 세계 최대인 냉장고 지펠 티 구천을 출시했습니다. 냉장실의 가로폭이 기존 양문형의 약 두 배인 팔십삼 센티미터로 부피가 큰 제품도 한 번에 넣을 수 있습니다. 또 냉장실과 냉동실 사용 빈도가 팔 대 이라는 점을 감안해 냉장실을 손이 닿기 쉬운 위쪽에, 무거운 음식이 많은 냉동실은 아래쪽에 위치시켰습니다. 두산은 중국 장쑤성의 모트롤 비지와 전자비지의 첫 해외 생산기지인 모트롤 비지 장인공장과 전자BG 창수공장을 준공했습니다. 모트롤 비지 장인공장은 굴삭기용 유압기기인 주행장치를 월 칠천 대 생산해 지난해 십이 점 육 퍼센트였던 중국 유압기기 시장 점유율을 이천십육 년까지 이십오 퍼센트로 끌어올릴 계획입니다. 전자BG 창수공장은 동방적측판을 대량 생산해 지난해 구백사십구억 원이었던 중국 매출을 이천십육 년 오천사백억 원으로 늘린다는 목표입니다. 볼보 자동차 코리아는 왜건형 차량인 브이 육십 이 점 영 디젤을 출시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넉넉하고 뒷좌석 폴딩 시트를 적용해 짐을 편하게 싣고 내릴 수 있습니다. 최대 마력은 백육십삼 마력, 복합 연비는 리터당 십사 킬로미터이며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 주행 도중 앞차와의 추돌이 예상되면 스스로 브레이크가 작동하는 안전 기능도 갖췄습니다. 롯데마트가 경기도 이천에 농산물 포장센터를 설치하고 농산물 가격 인하에 나섭니다. 회사 측은 이곳에서 연간 천이백 톤의 감자를 포장해 가격을 삼십 퍼센트 낮추고 앞으로 품목을 양파, 마늘, 사과, 배 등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예, 오늘 센 경제 현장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